안녕하세요. 보통의 심리학입니다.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내가 수십 년 동안 잠도 줄여가며 쌓아 올린 커리어, 피땀 흘려 모은 통장 잔고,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 지켜온 나의 품격과 지위, 이 모든 것이 단 1초, 정말 찰나의 순간에 터져 나온 화 한 번으로 공중분해 되어버리는 그런 상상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도덕책 같은 공자님 말씀이 아닙니다. 내 지갑을 지키고 내 계급을 수호하며 냉혹한 자본주의 세상에서 끝까지 승자로 살아남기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경제적인 생존 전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분노와 사회적 지위, 그리고 재산적 손실 사이에 아주 기괴하고도 밀접한 상관관계입니다. 우리는 흔히 화를 내는 것을 솔직한 감정의 표현이라거나 참으면 병이 되는 것이라고 정당화하곤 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볼까요? 비즈니스 세계와 사회적 권력의 피라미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분노는 감정의 영역이 아니라 비용의 영역으로 바뀝니다. 여러분이 오늘 무심코 터뜨린 그 분노의 대가가 만약 1억 원짜리 영수증으로 돌아온다면 그래도 지금처럼 쉽게 화를 내실 수 있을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이제부터 왜 우리가 화를 내는 순간 스스로를 약자로 낙인 찍게 되는지, 그리고 그 분노가 어떻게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갉아먹는지 그 소름 돋는 이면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단 화라는 감정의 속성부터 정의해 보죠. 역사적으로 봐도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몰락한 사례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역사적으로 절대 화해 불가능한 국가들 사이의 갈등만 봐도 그렇습니다. 서로를 죽일 듯이 미워하고 앙금을 쌓아온 나라들, 그들이 왜 수십 년, 수백 년이 지나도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할까요? 그것은 분노가 이성을 마비시키고 가장 효율적인 판단을 내리지 못하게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삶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와 시비가 붙어 길거리에서 고성을 지르는 순간 주변 사람들은 당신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저 저 사람은 자신의 감정조차 통제하지 못하는 불안정한 사람이라고 정의해버리죠. 이것이 바로 사회적 지위의 1차적 손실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인구 1,000만 명이 밀집한 거대 요새 도시 서울을 말입니다. 서울이 왜 무적의 방어력을 가졌다고 평가받는지 아시나요? 단순히 콘크리트 건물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적이 쳐들어올 루트를 미리 계산하고 각 길목마다 치밀하게 방어 기믹을 설계해 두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의 방어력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누군가 나를 도발하고 내 감정의 국경선을 침범하려 할 때 아무런 준비 없이 곧바로 분노라는 미사일을 쏴버리는 사람은 하수 중의 하수입니다. 진정한 고수는 자신의 감정 체계를 요새화합니다. 상대의 도발이 들어와도 내 일상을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아파트 단지 같은 견고한 논리적 방어벽을 세우고 한강처럼 깊고 넓은 이성의 해자를 파두는 것이죠. 서울의 아파트들이 왜 수상할 정도로 전투에 특화되어 있는지 아시나요? 철근 콘크리트라는 그 단단한 구조는 포격에도 버틸 수 있는 방어력을 제공합니다.
우리 마음의 자존감도 이 아파트처럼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여야 합니다. 웬만한 비난이나 무례함이라는 포격이 쏟아져도 "어, 그래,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튕겨낼 수 있는 맷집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자존감이 모래성 같은 사람들은 상대의 말 한마디라는 작은 충격에도 성벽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러니 그 무너진 자존심을 세우려고 더 크게 소리를 지르고 더 거칠게 화를 내게 되는 겁니다. 결국 화를 낸다는 건 내 마음의 방어벽이 뚫렸다는 것을 만천에 광고하는 꼴이나 다름없습니다. 대중은 흔히 착각합니다. 내가 이만큼 화를 내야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지 못하겠지? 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분노를 터뜨리는 순간 당신은 협상의 주도권을 상대에게 헌납하는 꼴이 됩니다. 심리학적으로 분노는 내가 지금 이 상황을 통제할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비명 지르는 행위와 같습니다. 100억대 자산가가 운전 중에 사소한 시비가 붙었다고 칩시다. 여기서 차문을 열고 나가 멱살을 잡는 순간 이 자산가는 자신의 100억 가치를 길바닥의 시비와 맞바꾸는 셈이 됩니다. 명품 옷에 작은 얼룩이 묻었다고 해서 그 옷을 갈갈이 찢어버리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 사람을 보고 "와, 정말 화끈하고 멋지다" 라고 하실 건가요? 아니면 정말 어처구니 없고 미련하다 라고 하실 건가요? 당연히 후자겠죠. 이것을 경제학적으로는 분노의 기회비용이라고 부릅니다. 화를 내는 동안 소모되는 에너지, 그로 인해 망가진 평판을 복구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 그리고 감정적인 판단 때문에 놓쳐버린 비즈니스 기회들. 이 모든 것을 돈으로 환산하면 아마 웬만한 외제차 한 대 값은 가볍게 나올 겁니다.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 그들은 참을성이 많은 것이 아니라 계산이 빠른 것에 가깝습니다. 내가 여기서 화를 내서 얻을 이득이 0.1인데 잃을 손실이 100이라면 그들은 웃으면서 넘기는 쪽을 택합니다. 이것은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철저한 생존 본능입니다. 그럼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봅시다. 왜 유독 지위가 낮거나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분노 조절에 취약할까요? 그것은 그들에게 분노가 유일한 공격 수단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진 게 많은 사람, 즉 지키고 싶은 가치가 큰 사람들에게 분노는 가장 피해야 할 자폭 스위치입니다. 마치 서울의 아파트 단지가 유사시에는 거대한 방벽이 되어 적의 진격을 막아내듯 우리가 쌓아 올린 지식과 재산, 그리고 인격은 우리를 보호하는 요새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화를 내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이 요새의 성문을 열어젖히고 적을 환영하는 꼴이 됩니다. 자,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사례 하나를 들어보죠. 예전에 한 대기업의 임원이 비행기 안에서 라면이 짜다는 이유로 승무원을 폭행했던 사건 기억하시나요? 그 임원은 그동안 수십 년을 노력해서 그 자리까지 올라갔을 겁니다. 그가 가진 연봉, 사회적 명망, 그리고 가족들의 안위까지 그 모든 가치가 라면이라는 사소한 트리거 하나에 터져버린 분노와 맞바꿔졌습니다. 결과는 어땠나요? 회사에서 해고당하고 전국적인 망신을 당하며 사회적으로 매장되었습니다.
그가 낸 분노의 영수증은 아마 수십억 원을 상회했을 겁니다. 그 짧은 순간의 분노를 참지 못한 대가치고는 너무나 가혹하죠. 실제로 우리 주변의 사례들을 떠올려 보세요. 한순간의 화를 참지 못해 폭행 사건에 휘말리고 수천만 원의 합의금을 물어주고 회사에서 해고당하고 평생 쌓아온 명예가 추락하는 뉴스들을 말입니다. 그들이 특별히 나쁜 사람이라서 그런 일을 겪는 걸까요? 아닙니다. 분노라는 감정이 가진 그 흉악한 파괴력을 과소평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인생을 우주 방어가 가능한 요새로 만들지 못하고 누군가 툭 치면 바로 무너지는 모래성처럼 방치했던 것이죠. 서울의 방어 전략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볼까요? 서울은 북쪽에서 내려오는 적을 막기 위해 파주와 일산에 거대한 아파트 숲을 배치했습니다. 적의 전차가 시가지로 진입하려고 하면 이 아파트들이 거대한 장애물이 되어 진격을 늦춥니다. 우리 삶에서도 이런 완충지대가 필요합니다. 누군가 나를 공격할 때 그 공격이 내 본체, 핵심 자존감에 도달하기 전에 걸러낼 수 있는 필터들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저 사람은 지금 기분이 안 좋구나. 저 사람은 원래 저런 말투를 쓰는구나 하고 가볍게 넘길 수 있는 논리적 완충지대 말입니다. 만약 이 완충지대가 없다면 모든 공격은 곧바로 내 심장으로 직행합니다. 그러면 우리 뇌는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분노라는 가장 원시적이고 파괴적인 무기를 꺼내듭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분노는 총기 사고만큼이나 위험합니다. 쏘는 사람도 맞는 사람도 모두 파멸로 이끄니까요. 특히나 한국처럼 모든 건물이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지하 공간이 촘촘하게 연결된 밀집 사회에서는 한번 터진 분노의 파편이 어디로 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이 분노라는 괴물에게 내 소중한 재산과 지위를 빼앗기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내 감정에 가격표를 붙이는 연습을 시작하는 겁니다. 누군가 나를 화나게 할 때 속으로 이렇게 자문해 보세요. 저 사람의 무례함 때문에 내 시급 100만 원짜리 기분을 망칠 가치가 있는가? 이 화 한 번에 내 통장에서 500만 원이 빠져나간다면 나는 그래도 화를 낼 것인가? 신기하게도 감정을 숫자로 치환하는 순간 그 뜨겁던 분노는 급격히 식어버립니다. 이성은 숫자를 먹고 살고 감정은 추상적인 느낌을 먹고 살기 때문이죠. 또한 진정한 사회적 지위는 무게감에서 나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 그것이 바로 현대사회에서 가장 희귀하고 가치 있는 자산입니다. 모든 것이 고도로 연결된 지금 이 시대에는 당신의 30분 전 소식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과거의 전쟁들처럼 물리적인 파괴가 일어나지 않아도 단 한 번의 잘못된 감정 표출이 담긴 영상 하나로 당신의 사회적 생명은 끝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는 칼과 총이 아니라 스마트폰과 평판이 지배하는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돌고래 피터의 이야기를 아시나요? 인간과 교감하고 언어를 배우려 했던 그 돌고래는 결국 깊은 상심 속에서 스스로 숨을 멈추는 선택을 했습니다. 동물조차도 감정의 무게를 견지 못하면 무너집니다. 하물며 우리 인간은 어떨까요? 우리가 조절하지 못한 감정은 우리를 콘크리트 수조 속에 갇힌 피터처럼 고립시키고 결국 우리 스스로를 파괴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차이점이 있다면 우리는 피터와 달리 이 수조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열쇠의 이름이 바로 절제와 이성입니다. 진정한 승자는 화를 잘 참는 성인군자가 아닙니다. 화를 낼 가치가 없는 일에 내 귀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철저한 실용주의자입니다. 서울의 지하철 노선이 1300km 넘게 연결되어 거대한 지하 전선을 구축하듯 우리도 감정의 네트워크를 촘촘하고 견고하게 설계해야 합니다. 사소한 자극에 일일이 대응하지 않고 더 큰 목표와 더 높은 지위를 향해 묵묵히 나아가는 그 모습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방어이자 공격입니다. 전 세계의 미스터리한 장소들, 예를 들어 샌디섬이나 하브라실처럼 존재했다가 사라지는 유령섬들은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을 줍니다. 때로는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며 우리가 진실이라고 믿었던 것이 환상일 수도 있다는 사실 말이죠. 우리가 느끼는 정당한 분노 역시 그럴 때가 많습니다. 지금 당장은 내가 화를 내는 게 너무나 정당하고 당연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 안개가 걷히고 나면 그 섬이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내 분노의 근거도 보잘것없는 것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때 가서 후회해봤자 이미 배는 침몰한 뒤겠죠. 이제 결론을 내어볼까요? 서울을 점령하려면 2D가 아니라 3D로 움직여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상뿐만 아니라 지하, 그리고 고층 빌딩 숲까지 모든 차원을 고려해야 한다는 뜻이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상대방을 이기려고만 하지 마세요. 내 평판, 내 자산, 내 미래의 기회까지 모든 차원을 고려한다면 지금 이 순간 화를 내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전략인지 금방 깨닫게 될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당신의 분노는 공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계급을 깎아먹고 당신의 지갑을 비우며 당신의 미래를 저당 잡는 세상에서 가장 비싼 사치품입니다. 품격 있는 자산가가 되고 싶다면, 그리고 더 높은 사회적 위치에 서고 싶다면 이제부터 감정을 폭발시키는 비용을 계산하십시오. 상대가 저급하게 나올 때 당신까지 저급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속으로 웃으며 넘기세요. 당신의 침묵은 항복이 아니라 내 요새를 지키기 위한 가장 영리한 전략이니까요. 세상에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흥미로운 지식과 미스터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지식을 습득하기 전에 가장 먼저 갖춰야 할 것은 바로 그 지식을 담을 수 있는 단단하고 고요한 마음의 그릇입니다.
화라는 뜨거운 불길로 그 그릇을 깨버리지 마세요. 오히려 그 열기를 차갑게 식혀서 당신의 요새를 지탱하는 강철로 만드십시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 어떤 도발에도 무너지지 않는 난공불락의 요새를 세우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서울의 방어력이 무너질 수 없는 것처럼 여러분의 일상과 지위도 그 어떤 감정의 파도에 흔들리지 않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